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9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레미야가 감옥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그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 가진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그러니까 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구원하겠다라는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너무 소중한 그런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꼭 붙잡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거죠. 로마서 1장 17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우리의 삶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힘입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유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의 환난과 또 때로 어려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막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는 네가 나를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죠? 그 믿음이 흐려지지 말고 더 선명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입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멸망 가운데에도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을 약속했던 것처럼 그 안에 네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또 환난이 우리 가운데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한 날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이 더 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삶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아름다운 역사들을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